전주의 대표 공원이자 세대별 추억이 깃든 공간 덕진공원이 달라지고 있습니다. 전주시가 단순히 산책만 하던 공원에서 벗어나 머물고 즐길 수 있는 체류형 문화공원을 만들고 있는데요. 유철미 기자가 현장을 다녀왔습니다.
전주 덕진공원 내 덕진호수입니다. 덕진호수는 오랫동안 정체된 수질이 문제였습니다. 전주시는 연화교 서쪽 호수의 퇴적물을 걷어내고 하루 500톤 규모의 지하수를 끌어올리며 광촉매 수질 정화 장치를 설치했습니다. 그 결과 지금은 물빛이 한결 맑아졌고 멸종 위기 1급인 수달과 2급 노랑부리 저어새가 잇따라 모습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. 시는 또 연화교 아래 천연기념물 남생이의 보금자리도 복원 중입니다. 호수를 따라 걷다 보면 가장 눈에 띄는 건 바로 새로 조성된 열린 광장입니다. 덕진공원 열린광장은 기존에 빼곡했던 수목들을 정리하는 등 개방감을 높이는 데 초점을 맞췄습니다. 밤에는 은은한 조명이 켜져 낮과는 또 다른 분위기를 자아냅니다. 시민들은 시원한 개방감에는 만족했지만 즐길 거리와 볼거리가 부족한 점 등은 보완해야 할 점으로 꼽았습니다.
전혀 여기에 어울릴 수 있는 그 문화적 환경이 제일 중요해요. 그러니까 한마디로 외국에 가면 문화가 활성해야 다른 게 활성이 돼버려. 볼거리가 있어야지 들을거리가 있어야 되고.
사업 과정이 순탄치만은 않았습니다. 일부 수목이 훼손되면서 환경단체의 반발이 있었고 문인 추모 조형물의 이전 문제로 잡음이 일기도 했습니다. 이에 대해 전주시는 공사 후 조형물을 원래 위치 인근으로 복원하고 훼손된 수목은 내년 봄 식재로 보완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전주 덕진공원이 짧은 산책길을 넘어 머물며 문화를 누리는 시민의 쉼터로 재탄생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. BTV 뉴스 유철미입니다.